늘 푸른 자연과 아름다운 풍경을 만날 수 있는 곳. 경남 의령에는 계절마다 바뀌는 수려한 경관을 가진 사찰과 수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장터가 관광객들의 발길을 멈춰서게 만듭니다. 게다가 참숯에 구운 명품 한우 떡갈비는 입에서 살살 녹는 맛으로 침샘을 자극하고 있는데요. 발길 닿는 곳마다 추억이 되고 또 그리움이 되는 경남 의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어디로 떠나볼까 고민이라면 푸른 자연 속에서 기분 좋은 바람 불어오는 바로 이곳. 깊은 산속에 자리 잡은 천혜의 명소와 기암괴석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고장. 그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었던 진귀한 광경과 사람 사는 이야기가 가득한 곳. 그리고 전통의 맛과 멋까지. 살맛 나는 고장. 구석구석 맛과 멋이 넘쳐나는 경남 의령으로 떠나보자. 경남 의령군 북류면. 이곳에는 마치 봉황의 머리를 닮았다 하여 이름 붙여진 봉황대가 있는데 금강산 절경의 축소판이라고도 불린다고. 봉황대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 만나는 곳, 바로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일붕사다. 천혜의 자연 요건을 갖춘 봉황산 자락에 있는 절 일붕사. 누구라도 이곳에 오면 계절마다 바뀌는 수려한 경관에 마음을 빼앗겨버리고 만다고. 일붕 서경보 대선사의 사리를 모셔놓은 사리탑에는 오늘도 많은 이들이 찾아와 제각각의 소망과 염원을 빌고 있다.
7, 80이 다 됐는데 이런 데는 처음 봤어요. 이 유명하다 유명하다 말만 들었지.
이 바위 밑에 참말 이 역사도 있는 것 같고 유명한 절 같네.
이만큼 이 바위 밑에 이리 절이 있는 걸 처음 봤어요.
앞으로 우리가 한번 오히려 이 절에 자주 오도록 생각해 봐야 돼요.
서기 727년 신라 혜초 스님이 창건한 성덕암이 전신인 일붕사. 이곳이 유명한 이유는 따로 있다는데 놀라지 마시라. 바로 세계 최대 규모의 동굴법당 때문이다. 영국 기네스북에도 등재될 정도로 큰 규모의 일붕사 석굴법당. 석굴 대웅전과 석굴 무량수전으로 이루어진 법당은 그 면적만 약 760제곱미터에 달한다고. 하루 평균 200여 명의 불자들이 이곳을 찾는단다.
그간 몇 번의 소실을 겪었던 일붕사는 봉황산의 기운을 줄이기 위해 굴을 판 거라고. 높고 험한 산이 많이 없어 등산객들도 자주 찾는다는 경남 의령. 그중 일붕사는 아름다운 경내와 석굴법당으로 빠질 수 없는 코스가 됐다. 누구라도 이곳에서라면 모든 걸 내려놓고 잠시 쉬어갈 수 있는데.
할머니들 오시면 기도발 잘 받을 수도 있고 뭐 그렇겠더라고요.
그래요?
<laughs>
아니, 저는 이제 의령에 한 번도 안 와봐서 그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봉화대라는 그 사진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찾아왔어요.
동굴법당에 이어 인공 연못 안에 세워진 극락보전은 또 일붕사만에 빠질 수 없는 명소다. 특히 요맘때면 연꽃이 무르익을 계절이라 고즈넉한 일붕사를 즐기기에 딱 좋은데. 경남 의령에서 만난 수려한 명소 일붕사. 이곳에서 여름 더위도 식히고 여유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
일붕사 놀러 많이 오세요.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의령 전통시장. 이곳은 수백 년의 역사 동안 의령 장터로 많은 이들이 찾던 곳이라고. 이제는 3, 8일마다 장이 서는 의령 최고의 전통시장이 됐다. 평소에도 장은 열리지만 5일장이 서는 날에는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는데, 먼 바다에서 올라온 생선부터 다양한 주전부리까지 없는 게 없다고. 게다가 푸짐한 시골 인심은 덤이다. 넘치는 활기로 지금은 의령을 찾는 관광객들이 꼭 들려야 할 명소가 된 의령 전통시장. 한국을 찾은 외국인에게도 의령의 전통시장의 모습은 참 이색적일 터. 이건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그런데 의령 전통시장이 유명한 이유, 바로 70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의령소바 맛집 때문이라고. 매일 자가 제면한 생면을 뽑아서 의령소바를 만들어내는 이것. 시원하고 달큰한 육수는 의령소바의 핵심 비법. 푸짐하고 시원한 그 맛에 관광객들은 물론 토박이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이곳. 의령 여행하면 잊지 마시길.
여행에서 특별한 맛이 빠질 수 없다. 그래서 찾아온 이곳.
지리산 그 참숯불에서 직접 구워낸 참나무로 된 직접 참숯입니다.
100% 참숯으로 구워내는 맛은?
예, 한우입니다. 저희들은 수입산은 절대 안 씁니다. 의령에 한우 농가들이 너무 많은데 수입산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100% 한우입니다. 믿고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양념한 거는 한 3, 4일 숙성이 돼야 맛이 있기 때문에 숙성이 돼서 색깔이 이렇게 변해가 있는 겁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의령에서 나는 질 좋은 한우로 만들어낸 떡갈비. 그런데 이 맛집은 뭔가 남다르다는데
예, 손님들 건강을 생각해서 조미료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나물부터 갖은 반찬까지 모두 의령에서 나는 좋은 농산물로 건강하게 만들어낸다는 이것. 특히 직접 만든 된장과 간장은 그 맛이 일품이라는데.
이 손님들 음식상에 나갈 때 쓰는 간장, 된장입니다. 국산 콩을 저희들이 직접 사서 메주를 만들어서 된장, 간장을 만든 겁니다.
그런데 떡갈비 굽다 말고 이 생선은 또 뭔가 했더니 정식에 나가는 반찬이라고. 게다가 불고기 전골까지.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진짜 주인공은 참숯에서 구워내는 한우 떡갈비. 크기도 얼마나 큰지 정말 군침 넘어간다. 정식에 나오는 밥도 그냥 밥이 아니다. 성인병에 좋은 홍국밥에다 또 3년 묵은 묵은지까지.
정말 장독에 3년 된 겁니다. 3년.
갖은 반찬으로 차려진 떡갈비 정식 한상. 또 물까지 건강을 생각했다니 정말 대박 중에 대박. 의령을 찾는 사람들은 물론 지역민들에게도 소문자자하다는 이것. 김치가 때깔부터 다르죠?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한우 떡갈비도 등장. 착한 가격에 정성 가득한 맛으로 제대로 대접받는 기분이 드는 이것. 의령 명물 한우 떡갈비는 갖은 채소에 푸짐하게 싸서 한 쌍. 의령 한우 떡갈비, 과연 그 맛은?
맛이 최고입니다.
노릇노릇 잘 구운 조기도 1인 1조기라니. 착한 가격에 이런 한우 떡갈비 정식. 경남 의령 말고는 없다는 거.
그때 몰려 들어오는 학생들. 이미 소문 자자한 불고기 전골을 맛보러 왔다는데 푸짐하게 의령 한우를 즐길 수 있는 불고기 전골. 그 맛에 아이들도 중독됐다.
맛있습니다. 아, 맛있다. 끝내줍니다.
아, 굉장히 맛있어요.
튀기 딱 나가고. 와우. 맛있어, 맛있다.
푸짐한 한우 떡갈비 정식부터 뜨끈뜨끈한 한우 불고기 전골까지. 남녀노소 모두가 빠져드는 이 맛. 경남 의령하면 한우로 승부한다니 이 맛 놓쳐서는 안 된다고. 발길을 닿는 곳마다 아름다운 자연이 반기는 곳. 그리고 훈훈한 사람 사는 이야기가 가득한 곳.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맛과 멋이 넘치는 고장. 이제 매력 만점 경남 의령에서 다 함께 올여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